안녕하세요, 용싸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쿠팡 이츠죠. 쿠팡이츠 배달을 하는 첫날이에요. 그래서 첫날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바로 <clears throat> 어, 요 우리 음식님 담을 음식 가방, <laughs> 요 쿠팡이츠 가방입니다. 어, 이게 되게 튼튼해요. 그리고 약간 비싸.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요거를 등에 메고 요 킥보드로 배달할 예정이에요. 추우니까 여기에 패딩 하나를 더 입고, 지금 여기 보면 안에가 비어있어요. 그래서 음, 음식이 음, 막 움직이지 않게 뭔가를 담아야 되겠어. 이렇게 수건 하나를 채워줄 겁니다. 자, 킥보드를 들고 마스크 착용. 네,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자, 킥보드에 실은 쿠팡 이츠를 실행해보죠. 보이죠? 오늘 수입 영 원. 자, 배달 시작하고 총 오만 원 보너스. 오만 원 보너스 받으려면 삼십 일, 내일까지 열 건 이상. 아, 오늘 열 개 한번 타볼까? <laughs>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자, 시작하는 방법은 여기서 이제 요거, 요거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온라인 하면 배정일 텐데 이제 좀 기다려볼까? 음식점 근처로 가봐야겠다. 그럼 보면 주변 가격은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송파구 삼천백 원, 용산구 사천 원, 강남구 삼천백 원, 삼천백 원. 한 건에 지금 삼천오백 원인 것 같아. 피크 시간이 지나서. 오, 동영상 찍는 순간 이렇게 콜이 떠서, 자, 밀어서, 어? 근데 피자잖아 이거. 피자는 어떻게 해? 어, 어, 거절도 되네요. 어, 거절이 있네. 아, 아, 그냥 가봐야겠다. 수락. 자, 이렇게 하면 길이 나와요. 아, 요렇게 가서 받고 저렇게 가면 되나봐. 오케이. 길 찾기를 누르면 바로 카카오 내비 이렇게 뜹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쉽네. 일 킬로미터니까 오 분 내로 도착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헬멧을 깜빡해서 집에서 지금 급하게 헬멧 쓰고 출발합니다. 네, 청년 피자에 도착했습니다. 피자가 배달이 안 돼서 치킨집으로 바뀌었어. 네, 고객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벨 누르지 말고 문 앞에 놔달라고 하거든요. 한번 전화를 해봐야 되겠어. 네, 선생님 배달. 아, 비밀번호 없어요. 잠시만요. 아, 네. 아, 그럼 앞에 둘게요. 네.
첫 배달 성공했습니다. 한 삼천 원 벌었어요 지금. 다시 가방 세팅. 아, 치킨까지 들어가네 이 가방이. 가방이 아주 든든합니다. 자, 첫 배달 성공. 그리고 하나 딱 누르고 그리고 밀어서 배달 완료. 자, 자 오늘 수입 삼천삼백 원 쌓였습니다. 아, 앞으로 아홉 개만 하면 되네. 또 가만히 있어 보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될 것 같아. 오늘 한 열두 시까지만 하려고. 얼마나 쌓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지금 한 오십 분 됐는데 수입 구천이백 원. <laughs> 재밌네. 아, 이게 만약에 진짜 프로모션 이런 거 많이 걸리면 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두 콜째입니다. 네, 지금 현재 중간 스코어 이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고요. 한 두 시간 정도 됐네요. 그리고 저는 대기를 하고 있어요. 앉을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벤치에. 운이 좋게 바로 옆에서 콜이 울렸어요. 그리고 고객은 좀 멀어요. 여기까지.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배달 오토바이가 엄청 많아요. 자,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저만 킥보드입니다. <laughs> 아, 여기 있구나, 내 킥보드. 네, 여긴 비비큐 앞인데 비비큐에도 벌써 이렇게 배달 대기 중인, 어, 오토바이들이 있습니다. 아. 네, 드디어 열 건을 완성했습니다. 어, 수입은 사만 이백 원이고요. 배달 횟수 십 회 달성했으니까 이제 여기에 프로모션 오만 원 붙으면 구만 원이 들어오고, 또 안전교육을 이만 원 받았거든요. 십일만 원 정도가 들어오겠네요. 그리고 시간은 제가 여덟 시 십 분 정도에 시작했으니까 한 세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고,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는 오십오 퍼센트를 썼고, 그리고 킥보드 배터리는 두 칸 남았습니다. 두 칸 정도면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갈 수 있거든요. 아, 더 탈 수 있는데 오늘은 첫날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일단 집에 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세 시간의 짧은 근무 시간을 맞추고 이렇게 씻고, 어, 집에 왔어요. 음, 정리를 하자면 일단 장점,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어, 장점은 피크타임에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금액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수료, 배달 수수료가 굉장히 높은 거죠. 저도 안내가 계속 와요.
지금 시간에 하면 얼마, 지금 시간에 하면 얼마. 근데 일부러 저는 지, 그 시간을 피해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그냥 보통 너무 잘 될 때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다 그 정도 버는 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통의 어, 금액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보통 얼마 정도 되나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세 시간에서 한 사만 원 정도 벌었고 시급은 대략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세 시간 일했으니까. 아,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출퇴근이 자유롭다라는 게 정말 크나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직업이 없거든요. 저도 플랫폼 노동자예요. 그러니까 어, 카카오 대리로 대리도 하고 로지소프트에 대리도 하고 이렇게 쿠팡으로 이제 배달까지 해봤는데 이 세 가지 플랫폼 노동자의 장점은 언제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리운전 같은 경우에는 밤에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낮에 탁송이라고 차만 옮겨주는 서비스도 있어요. 그것도 있고, 배달은 뭐 이십사 시간 내내 있죠. 특히 제가 사는 여기 강남 서초구에는 이십사 시간 내내 가능합니다. 그런 게 엄청 큰 자유인 것 같아. 언제 쉬고 싶다고 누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뭐 저 이래가지고 저래가지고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일할 때 진짜 그런 날 있잖아. 필 받아서 일만 하고 싶은 날, 이런 날은 정말 내 마음대로 계속 일을 늘려가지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킥보드의 배터리랑 뭐 이런 것만 좀 따라준다면, 만약에 킥보드 배터리 다 되면 배민 커넥트로 걸어 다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민 커넥트도 설치해서 한 이십 시간을 한번 써보려고, 그게 이십 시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출퇴근이 자유롭다라는 거, 일 자체가 엄청 자유롭다라는 거에 대해 저는 큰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요즘 어, 어플들이 이제 배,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나 뭐 쿠팡이츠 여기서 다 어떤 산재보험이 되게끔, 혹시 일하다가 다치고 이러면은 그 보험 혜택을 볼 수 있게끔 어, 하고 있다라는 어떤 안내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제가 아까 한 게 진짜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냥 해본 거거든요. 영상이. 어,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요. 그냥 한 번 누르면은 자동으로 뭐 내비게이션 어플이 연동되어 가지고 목적지까지 가게 돼 있어요. 물론 가서 조금 어리버리해. 그게 조금 어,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사용자가 쓰는 인터페이스가 쿠팡이츠는 정말 간편합니다. 그냥 단계별로 어, 만약에 지금 어디 치킨을 가지러 가야 돼. 그럼 치킨집 주소가 나와요. 그럼 치킨집 주소로 길찾기 누르면 따라가. 그럼 그거 따라가서 도착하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픽업하고 음식 픽업했습니다 하면 이제 손님의 집이 나와요. 그럼 손님의 집으로 따라가면 돼요. 그냥 그걸로 끝나. 이게 정말 장점이었던 것 같아. 너무 쉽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그냥 뭐 할 게 없어. 그냥 갖다 주면 땡이에요. 요즘 같은 코로나 때문에 막 걱정하면서 뭐 할 것도 없어. 왜냐면 딱 음식 딱 됐을 때 그냥 음식만 가져가서 손님하고도 접촉도 안 해. 그냥 요즘 손님들은 다 집 앞에 놔, 놔서 벨만 눌러주세요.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집 앞에 음식 놓으면 저는 가고 그분들이 문을 쓱 열어서 가져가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쉽게 만든 인터페이스가 저는 만족했습니다. 아, 이제 좀 단점, 단점 두 번째 단점. 제가 아무래도 킥보드 기사잖아요. 그리고 자전거를 하시는 분, 혹시 또 도보까지 포함되면 가방을 쓰시는 분, 저는 가방을 쓰잖아요. 근데 이 가방이 가로로 놓으면 피자까지도 들어가요. 근데 가로로 놓으면 우리가 메고 다니지 못하잖아. 그래서 아까 제가 첫 번째 콜이 청년 피자에서 콜이 왔는데 피자를 어떻게 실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킥보드 바닥에 놓으려고 해도 바닥에 넣어버리면 제가 발 디딜 곳이 없어서 쿠팡이츠 측에 전화해서 어, 이러이러해서 나는 이렇게 배달 가방을 쓴다. 그러다 보니까 피자는 안 되겠다 하니까 또 거기서 바로 빼줍니다. 그거에 대한 페널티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 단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저처럼 백팩으로 쓰시는 분들은 아, 피자까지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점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단점 두 번째는 아파트나 오피스텔 이런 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아파트 오피스텔 같이 된 데가 있고 또 아파트가 있고 뭔가 비밀번호 처리된 데가 굉장히 좀 아, 시간이 오래 걸려요. 뭐 열 시 십오 분에 도착했어. 열 시 십오 분에 도착했는데도 그 안에서 막 입구 찾고 막 어, 뭐 이거 비밀번호 누르고 찾고 하는, 비밀번호도 누르는 게 아니라 그 호수를 벨을 눌러야 되는데 뭐 고장난 데도 많고, 오늘 제가 열 개밖에 안 했는데 그 중에 한 몇 개 정도가 막 고장났고 그리고 호출이 안 되고 뭐 경비실 호출해야 되고 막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복잡하더라고. 정확히 말하면 어플이나 쿠팡 이츠 자체의 단점이 아니에요. 집을 찾을 때 집을 딱 도착해서 어, 아파트나 이런 좀 복잡해요. 특히 최신식 아파트일수록 그런 복잡함이 좀 더합니다. 보안이 너무 철저하다 보니까 뭐 입구에서 한번 하고 또 들어가서 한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런 걸 좀 잘 이해하면은 좀 노하우가 생기고 숙련도가 생기면은 또 금방금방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안내해 드릴 거, 제가 이제 열 콜을 몰아서 하긴 했지만 뭔가 프로모션이 있어서 네, 대략적으로 지금 뭐 프로 그 피크 시간에 안 해도 한 시급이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저 시급보다도 좀 높죠. 근데 이거는 킥보드나 자전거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도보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요. 도보도 빨리, 어, 손님한테 가려면 대략 십 분, 십오 분 안에 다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반경 정말 걸어서 직선거리로는 한 오백 미터밖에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전거 이상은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자전거만 해도, 저 킥보드잖아요. 킥보드만 해도 시급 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이거 제가 사는 지역이 좀 배달이 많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죠. 이거는 지역마다 다릅니다, 참고로. 그리고 준비물은 꼭 챙기셔야 됩니다. 배달 가방, 그리고 도보 하시더라도 헬멧 꼭 챙기셔야 돼요. 왜냐면 그러니까 헬멧, 도보할 땐 헬멧을 안 해도 되는데 배달이라는 게 그래도 정해진 시간 안에 가야 한다는 어떤 심리적 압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막 조급해져, 사람이. 그러다 보면 한쪽만 보고 가고 나머지 쪽이 잘 안 보여. 빨리 가야 된다는 어떤 강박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 삼천 원 때문에 참 사고가 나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사고가 나도 크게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헬멧을 꼭 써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킥보드를 타면서 헬멧을 쓰고 했고요. 준비물 세 개 꼭 챙기시고, 아, 두 개죠. 두 개 챙기시고, 헬멧, 그리고 배달 가방. 저는 배달 가방 쿠팡이츠 이제 거기 고객센터 물어보면 삼만 오천 원에 팔아요. 배민은 아마 줄 거야. 주는지 파는지 모르겠네. 근데 배달민족은 딱 봐도 너무 배민 티가 나고 <laughs> 쿠팡이츠는 그냥 검은색에다가 작게 그냥 쿠팡이츠라고만 작게 써져 있어요. 되게 모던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디자인이 좋았어요. 그냥 블랙. 그래갖고 저는 그냥 금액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아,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영상에도 있지만 배달 가방이 안에 음식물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수건이나 뭔가 뭐 쿠션 같은 거 넣으면 굉장히 좋아요. 특히 쿠션이 더 좋겠지. 쿠션 같은 거 얇은 쿠션 하나 놓으면 거기에 그거를 음식물들이 움직이지 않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백으로 매도 어, 부담 없이 운행을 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고작 뭐 열 콜밖에 안 탔지만 첫 경험을 하고 나서 몇 가지 조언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 카카오 내비보다 네이버 맵이 정말 정확합니다. 네이버 맵이 지도 딱 보면은 주소, 뭐 신주소, 구주소 정확하게 나와 있어서, 그리고 입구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네이버 주소로 도착해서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손님 집에 갔을 땐. 가게는 거의 뭐 카카오 맵이든 티맵이든 다 비슷해요. 근데 고객 집에 갈 땐 도착해서 네이버 맵으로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가입하고 일주일 안에 열 콜을 타면 오만 원을 더 준다. 근데 이게 저도 되게 오늘 급해진 게, 제가 내일이면 일주일이 끝나요. 그래서 오늘 다섯 콜, 내일 다섯 콜을 하려고 하다가 아, 오늘 다 해보자 해서 열 콜을 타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거죠. 그러니까 이 오만 원 프로모션을 위해서라도 진짜 할 때 가입하세요. 나 할 거야 한 다음 가입하고, 안전교육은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걸린 것 같아. 그거 딱 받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입하고 일주일 안에 열 건을 달성하셔서 오만 원 꼭 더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킥보드로 하시는 분들은 자전거로 가입하시면 돼요. 따로 킥보드 칸은 없더라고요. 도보, 자전거, 오토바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킥보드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데, 가면 쿠팡 왔어요 해도 쿠팡으로 부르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쿠팡이요 하기보다 어, 음식이 얼마 정도에 배달됐는지 금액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일련 번호들이 있어요. 그 일련 번호를 꼭 확인하고 같을 경우 음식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단순히 쿠팡이에요 해서 딱 가져가 버리면 그게 한번 꼬이면 다 꼬이는 거예요, 정말. 근데 나도 지금 시간 버리면서 왔다 갔다를 몇 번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조금 한 일 분, 이 분 더 걸리더라도 거기서 확인을 완전히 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저는 어 옛날에 정말 고등학교 때 제가 배달 알바를 했었거든요. 뭐 그런 어떤 기억도 새록새록 어 피어오르고, 그리고 웬만하면 저는 안전하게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배달시키고 막 배달원한테 빨리 와달라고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거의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아무리 배고파도 오겠지 오겠지 이래서 보통은 뭐 요새는 다 한 사십 분 안에 다 오잖아요. 그래서 배달을 할 때도 너무 조급해하지 않아도 돼요. 딱 진짜 쿠팡이 너무 신기한 게 그 에이아이가 하는 거겠죠. 딱 그 못 아무리 멀어도 저도 한 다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어, 갈 수 있게끔 시스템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진짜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입니다. 본인이 안전하게 갈 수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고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참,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을 해서 제가 오늘 사만 원을 모았잖아요. 그럼 프로모션 오만 원 하면 이제 구만 원, 거기에 교육을 받았으니까 이만 원 하면 십일만 원이 들어오는데, 그게 언제 들어오냐? 프로모션은 잘 모르겠는데 일한 거에 대한 배달 수수료는 일주일 일하면 이제 십이월 칠일 날 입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정산되는 기간이 약 일주일이 걸려요.
일하는 기간 일주일, 그리고 또 일주일 지난 후 한 십오 일 정도 걸린다 생각하면 돼요. 이상 용싸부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